얼마 어느 젊은 집사부가 싸움을 했다고 합니다. 저녁, 저녁 먹을 시간이 됐는데도 밥을 안 주니까 문을 닫고 있는 아내의 문 앞에 가서 그동안에 아마 어, 교회에서 잘 들었던 얘기가 생각이 나서 오늘 읽었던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앞에 가서 읽었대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느니 <clears throat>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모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하는 얘기를 앞에 밖에 서 있는 신랑이 이쁘게 읊었대요. 근데 한참 있다가 안에 있던 아내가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누가 얘기했어요? 신랑이 졌지 뭐, 별 수 없지 뭐. 그래서 둘이서 웃고 문을 열고 나와서 밥을 먹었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로서는 쉽습니다. 근데 행동으로 옮긴다는 게 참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연말이 가까워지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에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그가 그로 더불어 먹고 마시고 나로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예. 우리 박장로님 혼자서 그냥 싹 읽어보는데 같은 거 없이면 같이 읽었으면 안 좋겠어요. 그런 것이 안 되고 오랫동안 장로님으로 살면서 그 정도 센스는 있어야 안 되겠어. <laughs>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어쩌면 서로를 받아들이고 살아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끼리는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별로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에는 받아들이기가 심히 힘듭니다. <clears throat> 옛날 촌에 살 때요, 저는 우리 외할머니가 나를 키웠습니다. 그 참, 그 가을 거지가 거의 끝날 때쯤 되면은 할머니가 문째기를 띄, 띄다가 바깥에 떼놓고 물을 묻혀서 그 창호지를 다 벗겨냅니다. 그리고 새로운 창호지 사가지고 온 것을 <clears throat> 풀을 붙여서 새로 창호지를 다 붙입니다. 그런데 보면은 앉아서 딱 보기 좋을 만한 곳에 유리를 한 개 갖다 붙입니다. 유리가 그 뭐 하는 겁니까? 밖으로 쳐다보는 겁니다. 누가 왔는가. 그 다음에 누가 밖으로 왔다 갔다 하는가. 그 참 어릴 때 그 가마 가서 쳐다보면 재밌습니다. 바깥에 돌아다니는 게 참새도 뛰어다니고 뭐 지새끼도 한 마리씩 뛰어다니고 이러는데, 그것이 결과적인 얘기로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할머니 나름대로 소통하는 겁니다. 바깥하고 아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싹 쳐다보고 누가 왔는가, 누가 왔으면은 보고 문 열어주는 일이 그 할머니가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참 저는 어릴 때 생각이 많이 납니다. 눈 오는 것도 보고, 어릴 때 그 소쿠리 밑에다가 좁쌀 뿌려놓고 공가 놓고 싹 안에서 참새가 왔다 싶으면 싹 잡아당기면 폭 하고 참새를 잡았던 기억도 납니다. 그러니까 아마 생각해 보면 할머니 나름대로 바깥하고 소통을 잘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아, 참 할머니도 나름대로 뭔가를 생각하고 살아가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이 요즘 와서 생각이 납니다. 그것이 소통이었는데 우리는 그만한 소통도 없이 살고 있지 않는가 라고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 살면서 입이 잘 튼튼하게 살아야 됩니다. 입이 부실하면 부서져 버립니다. 모든 육체가 여기서 들어오는 것으로 갖고 먹고 살기 때문에 그게 부실하면은 제대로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문의 기능을 생각합니다. 문은 열고 닫고 하는 것인데 그것이 잘 열려 닫아야 소통이 잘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바깥하고 전혀 소통 없이 문 꼭꼭 끌어잠그고 혼자서 삽니다. 그런 사람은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하는 말씀이 내가 문 밖에 와서 서 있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자신의 위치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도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은 오늘 온 인류가 소망하는 살아있는 복을 주실 수 있는 자리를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복이 들어갈 수 있는가? 그거 쉬운 것 같지만 참, 참 어렵습니다. 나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나를 찾아주시는 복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clears throat> 나이가 들어가니까요, 찾아오는 사람이 그렇게 썩 많아지지는 않대요. 그러면서 느끼는 것이, 아, 이게 나이가 들었다는 징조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어떨 때는 상당히 우울한 생각도 많이 듭니다. 나하고 우리 집 사람 둘이 혼자, 둘이서만 살아가는 집에서 하루 종일 우리 집 사람이 말 안 하면 나는 입 닫고 삽니다. 우리 집 사람 나보고 하는 말이 말을 좀 부지런히 하십시다. 듣고 보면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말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만큼 오늘 우리가 소통을 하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나를 찾아와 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복입니다. 지금은 별로 쉽게 수긍이 안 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나이를 좀 잡사 보시면은 나를 찾아와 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잘 알다시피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 육십육 절에 가면 많이 제자들이 예수님 곁을 떠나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남아있는 제자들 보고 너희도 떠나가려느냐라고 묻습니다. 한번 지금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시간이. 그런데 제자들이 떠나가니까 얼마나 예수님의 속은 아팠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남아있는 제자들 보고 너도 갈래? 라고 물어봅니다. 그런데 소망의 말씀이 예수님께 계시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요, <clears throat> 예수님의 시간이 거의 다 되어갈 때 가룟 유다라고 하는 제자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았습니다. 그 은 삼십이 얼마만한 가치인 줄 압니까? 노예 한 사람 값이 그때 당시에 은 삼십이었습니다. 근데 세상에 자기 선생님을 노예 한 사람의 값에 예수님을 팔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만큼 예수님이 힘드셨겠는가. 그래서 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 똑같이 예수님께 못된 짓을 했던 베드로가 있습니다. 선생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오리발을 내놨던 제자, 은 삼십에 선생님을 팔았던 제자, 똑같이 못된 짓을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돌아서서 닭이 울 때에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자기 잘못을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이 가룟 유다는 마지막까지 회개한 모습이 안 보입니다. 그래 결국 좀 험한 말로 창자가 터져서 죽었습니다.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혼자 있는 삶은 참 서글픕니다. 그런데 이 쓸쓸한 겨울에 여러분의 문 앞에 예수님이 와서 문을 두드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여러분에게 혼자 있는 사람이 <clears throat> 얼마나 외로운가를 생각하게 해주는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찾아와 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건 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나 자신을 열어야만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에 어떤 것을 주시는가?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복을 받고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은 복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오늘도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신들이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라고 억수로 떠듭니다. 온 동네가 시끄럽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 있는 크리스마스와 우리가 맞이해야 할 크리스마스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 사람들은 천지도 모르고 캐롤을 부르지만은 우리는 진정으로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 성탄절을 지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하고 같이 가서 살겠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음성을 듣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을 열어야 복을 받습니다. 이번 겨울에 여러분들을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엄청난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함께하는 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삶을 풍요 속의 빈곤, 군중 속의 고독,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많은 것 같은데 내한테 없습니다. 억수로 빈곤합니다. 사람은 억수로 많은 것 같은데 나는 고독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독하지 않도록 하시라고 예수님이 여러분 문 앞에 찾아와 서셨습니다. 우리 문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오늘 우리 여러분들 삶에 살아가면서 가진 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왜? 그 사람은 혼자 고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속에 모셔드림으로 인해서 고독을 버리십시다. 예수님께 함께 사는 그런 삶을 가져가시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존재의 가치가 뭡니까? 내 혼자 살기 위해서 이 땅 위에 존재하는 사람 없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먼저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하와를 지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다? 합니까? 아담이 혼자 독처하는 것이 보기 싫기 때문에 짝을 지어서 한 가정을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번 겨울이 다가기 전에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십시다. 나는 오늘 아침에 멋진 글을 하나 봤습니다. 이 길, 이 글을 읽으면서 결론을 맺을까 합니다. 누군가와 함께라면 갈 길이 아무로, 아무리 멀어도 갈 수 있습니다. 눈이 오고 바람이 불고 날이 어두워도 갈 수 있습니다. 바람 부는 들판도 지날 수 있고 위험한 강도 건널 수 있으며 높은 산도 넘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라면 갈 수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